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8월 24일 자정 00시 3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한 2, 3일 전에 노무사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분이 다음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에어클래스에 있는 조원봉의 민사소송법 강의를 가지고 노무사 시험에 한번 대비해 보겠다 이래가지고 제가 개인 게시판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개인 게시판에 공부하다가 의문점이나 이런 거 올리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고, 그러니까 1대1 개인 코치를 하고 있는 셈이죠. 하고 있는데 다만 그분이 자기에 관한 이 내용을 <laughs> 유튜브에 올리지 말라고 해서 제가 공개는 안 합니다. 근데 한 분이 공부하고 있다, 뭐 이 정도는 알릴 수 있는 거고, 저는 뭐 노무사 시험에서 민사소송법 선택하신 분들, 그리고 법무사 수험생 중에도 민사소송법을 기초부터 공부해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분들은 가입하시면 개인 게시판을 하나씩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 정말 차근차근 기초부터 민사소송법을 공부할 수 있는데 돈은 솔직히 얼마 안 됩니다. 여기 오시면 필수 민사소송법 법률 용어집을 읽으라고 합니다. 그분 지금 2회독차 들어갔는데, 자, 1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 끝나면 그 다음에 민사소송법 조문 강의나 조문 분석 노트 중에서 뭐 선택해서 보면 됩니다. 예, 말로 하는 강의가 좋다 하는 사람은 조문 강의를 들으면 되고, 나는 읽기가 편하다 그런 사람은 조문 분석 노트를 보면 되는데, 조문 강의는 55,000원, 조문 분석 노트는 36,000원입니다. 요 과정을 밟고 나면, 근데 요 과정 밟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요거 한 2, 3일, 요 밑에 요거 돌리는데 한 15일 정도, 2, 3회독 돌리는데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거 한 20일 남짓 하면 이거 다 돌아갑니다. 그 다음부터 이시윤 신민사소송법 기본서 강의를 한 두어 달 들으면 세 바퀴 정도 돌릴 것 같아요. 돈은 얼마 드냐? 82,000원입니다. 야, 이거 다 해봐야 십몇만 원밖에, <laughs> 말이 더듬어지는데 십몇만 원밖에 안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하면 정말 기초부터 차근차근 민사소송법, 이렇게 공부하면 별로 애로사항도 없어요. 법률 용어 익히고 조문 분석해버리고 그 다음에 기본서 읽어 나가면 크게 막힐 때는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 게시판에서 의문점 올리면 제가 바로 답을 해드리기 때문에 정말 이거 개인 지도입니다. 개인 지도 닦아놓고. 자, 이렇게 하실 용의가 있으신 분은 다음 카페에 가입하셔가지고 민사소송법 공부하러 왔다라고 밝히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